이 색깔이 이뻐요. 송파 바쿠테 먹고 저쪽으로 가보고 있어요. 바쿠테 너무 배불러요. 근데 아까 돼지 잡내 냄새가 좀 나기는 해서 그냥 먹어본 걸로 족합니다.
근데 안 뺄?
뭐 못 먹어도 아쉬워하지 않을 것 같아요.
엄마 이거 바꿔주면 안 돼요?
공원을 거쳐서 호텔로.
그 싱가포르 돈 에, 그거 에, 이원으로 에, 저가 이천이백 원 줄, 엄마한테 줄 테니까 그 싱가포르에서 이, 이원 주면 안 돼요?
여기 호텔 지나잖아. 여기서 집 찾아서 공원으로.
Singapore 돈 주기로 했잖아, 엄마가.
응. 아니 근데 이원은 저 한 번도 못 봤어요.
그거 준다고 했잖아, 공짜로.
이원이요?
이원이 어딨어?
지폐 말하는 거 아니에요?
공원에 이런 게 있길래 잠깐 쉬고 있어요. 여기는 숙소까지 걸어가고 있는데 공원에 이런 것들이 있어서 애들이 놀고 있네요. 오늘 밤 열 시 삼십 분 비행기입니다. 호텔에 가는 길에 햄버거랑
간이 돼 있는 건가?
하나 시켰어요. 네. 오늘 먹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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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토스트 엄청 먹었는데 토스트 먹고 커피 먹고 바쿠테 먹고 햄버거 먹고. <laughs> 우리는 택시 타고 창이공항에 왔어요. 대한항공은 터미널 사였어요. 지금 줄 서고 있어요. 폭포가 엄청 이쁘긴 해요. 창이공항에 왔어요. 창이공항 진짜 커요.
포켓몬 센터도 있대요.
포켓몬 센터 사 층에 있다고 해서 한번 가고 있어요. Singapore에 포켓몬 센터가 있다고 해서 가볼게요. 여기가 창이공항 폭포예요. 유명한 거. 창이공항은 타임스퀘어처럼 뭐가 많아요. 이렇게 먹을 것도 많고 놀거리가 많은 것 같아요. 얘네들 이렇게나 비싸다니 진짜. 어쩜 이 피-, 포켓몬 카드를 사고. 와, 저 분수 있다.
오, 시원하다.
와, 진짜 시원하다. 여기는 진짜 와, 잘 되어 있네, 공항이. 투빈 안녕. 와, 여긴 진짜 넓어요.
나와요.
되게 나와요.
싱가포르 창이공항이 세계 일 등이라잖아, 경빈아.
세계 일 등 공항이래.
근데 깨끗하고.
세계 이 등 공항은 어딜까요?
미국.
네.
자, 우리는 이제 대한민국으로 갑니다. 싱가포르 여행 어땠어요?
진짜 재밌었어요.
재밌겠어요.
근데 시간이 너무 짧았어요.
너무 짧았어? 근데 선민이 빨리 한국에 가고 싶다며.
첫 번째 날은 시간이 잘 안 갔어요.
그래도 너무 좋은 거잖아.
그래서 진짜 좋았어요.
그치?
그런데 두 번째 날부터
다섯 시 일어났으니까 그런 거지. 두 번째 날부터 열한 시 일어났잖아.
네.
그러니까 하루가 금방 갔지 뭐.
맞아요.
그래서 일찍 일어난 새가 많은 것을 하는 거야. 알았지?
네.
다음에 또 다른, 언젠가 다른 여행 또 가자야.
근데 두, 두 번째 날에 해도 돼요? 음, 제, 좋은 점 있었어요.
어? 뭐야?
응. 그 비가 안 왔잖아요.
우리 비 계속 안 왔잖아. 그치?
네. 네.
투빈 바이바이. 한국에서 만나요. 경빈이는 마카의 노니를 보고 있어요. 열 시 반이니까 즐겨.
투빈맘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